안녕하세요. 황금베개입니다. 오늘은 몸속에 농공만한 종양을 수술 없이 치유한 놀라운 사례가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책 브랜든 베이스의 치유 아름다운 모험입니다. 저자는 오랫동안 심신치유 분야에서 일을 해온 전문가입니다. 지난 18년간 테라피스트이자 자기변화 프로그램을 공부하고 가르쳐오던 중이었죠. 스스로 완벽하다고 생각될 만큼 평탄한 삶을 살아오던 그녀에게 절망에 가까운 선고를 받게 됩니다. 병원의 의사는 그녀에게 브랜든 씨, 배에 농공만한 종양이 있어요. 마치 임신 5개월 된 사람처럼요. 그리고는 즉각적으로 수술을 권했습니다. 그녀는 지난 12년간 철저하게 건강을 관리했고 영양이 풍부한 채식과 정화된 물을 마시며 건강을 돌봤음에도 마치 임신한 배처럼 알 수 없는 이유로 불룩한 배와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질병을 치유하기 위해 수술을 하던지 아니면 다른 치료 방법을 알아봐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오랫동안 심신치유 분야에서 일해왔고 자신의 방식대로 치유할 기회를 가지고 싶어 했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안내에 따라 자신만의 방식대로 해묵은 감정과 육체의 질병을 치유하는 아름다운 모험을 시작하길 원했죠. 그리고 단 6주 만에 종양을 자연스럽게 치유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그녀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내면이 이끄는 것에 자신을 온전히 맡기고 자신의 여정에 믿음을 가지기로 다짐했습니다. 치유 여정을 진행해 간다면 종양이 주는 가르침을 알게 될 것이라 확신했죠. 오랫동안 심신치유 분야에서 일한 덕분에 그녀는 병의 원인이 억눌린 감정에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과거에 해결하지 못한 감정의 기억들이 세포 속에 기억되어 있어서 우리 안의 질병을 일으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만약 그러한 기억의 패턴들을 찾아서 일깨워주고 알아차린다면 그 기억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도 이해했죠. 모든 수준에서 치유되려면 종양 내부에 기억된 모든 감정들을 풀어놓는 것이 치유 여정의 핵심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이 간접 경험에 의해서 형성된 지식이었지만 이번에는 자신의 몸으로 직접 확인할 기회를 가진 것이죠.
우리의 기억과 감정들은 세포 속에 저장된다고 합니다. 세포 속에 저장된 억눌린 감정들이 우리 몸과 마음에 질병을 일으킵니다. 그 감정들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용기 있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명상을 하다 보면 고통의 감정들이 특정 부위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예를 든다면 사랑과 관련된 억압된 감정은 심장 부위에서 고통이나 자극이 느껴지고요. 수치심과 같은 감정들은 피부에 트러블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먼저 그녀는 여러 치유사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치유사들로부터 같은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종양 안에는 당신이 놓아버려야 할 어떤 오래된 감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녀는 이것을 계기로 자신 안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원인이 억눌린 감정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그것을 진심으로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의 종양이 자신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을 진정 찾아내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운명적으로 또 다른 치료사인 서자를 만나게 됩니다. 서자는 그녀에게 억눌린 감정이 당신의 몸에 나타난 이유는 그 감정과 마주해서 내보낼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녀는 종양에 기억된 오래된 감정을 직접적으로 들여다보는 내면 여행을 안내받게 됩니다. 브랜든, 마음의 눈으로 당신의 종양 안으로 들어가서 그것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면 어떨까요? 그녀는 그 제안을 즉각 받아들이고 마음의 눈으로 종양 내부를 탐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종양 내부에 유난히 어두운 부분을 느끼게 됩니다. 그 어두운 부분에 다가서자 그녀의 어린 시절 큰 충격을 주었던 기억이 문득 떠오르게 되죠. 그녀는 그 기억을 계속 더듬어 보면서 의식의 깊은 곳에서 어떤 장면을 선명하게 목격하는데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하나의 기억이었죠. 그녀는 그 당시 그녀가 느꼈던 것이 이토록 충격적이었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으면서도 용감한 얼굴로 진정한 자신의 감정을 감추는 일을 너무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눈물이 조용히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가면을 벗어버리고 어린 시절 느꼈던 나약함과 무력함을 있는 그대로 다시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진정으로 나 자신으로 존재한다는 커다란 안도감을 느끼게 되죠. 어린 시절 충격을 받았을 당시에는 느끼지 못했던 자연스러운 감정들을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그녀 자신을 내버려 두었습니다.
이렇게 치유가 진행되었지만 여전히 뭔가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자 서자가 다른 제안을 했습니다. 작은 캠프파이어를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기억 속에 있는 사람들을 데려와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해 보세요. 그녀는 내면의 눈을 통해 작은 캠프파이어를 상상했습니다. 부모님이 거기에 있었고요. 4살 된 버려진 과거의 나가 불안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현재의 나도 있었죠. 마침내 아이는 오랫동안 말할 수 없었던 이야기를 부모님에게 털어놓습니다. 그러자 오랜 세월의 고통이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았죠. 그리고 아이는 부모님에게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부모님은 4살 때 익사한 언니의 영향으로 불행히도 나머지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쳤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녀의 눈에 깊은 연민의 눈물이 솟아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이 왜 일어났는지 진심으로 이해했죠. 그런 다음 그녀의 과거의 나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으로 부모님을 용서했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용서의 말들이 흘러나오자 그녀의 심장이 터질 것 같았고 눈물이 흐르고 평화로움이 그녀의 몸을 감쌌습니다. 그것은 온전한 평화였습니다. 그녀의 몸 깊은 어딘가에서 종양이 치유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포용하는 평온함 속에서 쉴 수 있었습니다. 몇 주 후에 의사는 여러 각도로 체크하면서 말했습니다. 완벽하게 깨끗해요. 내부 기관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어요. 그녀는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감정을 참고 견뎌내는 것이 왜 문제인가요? 억눌려진 두려움, 슬픔, 불안, 분노 등과 같은 감정들은 우리 세포 속에 축적되어 몸과 마음의 상처가 되고 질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치유 여정을 통해 무한한 지혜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 무한한 지혜는 세포 속에 저장되어 있는 오래된 감정 패턴과 기억들을 드러내주고 치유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녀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참을 수 없을 만큼 강렬한 감정이 치밀어 오르면 어떻게 해야 하지요? 어떻게 그 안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그 감정에 자신이 완전히 현존하도록 허용하세요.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세요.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나도 그 감정에서 도망치지 마세요. 그걸 숨기려고 냉장고로 달려가 음식을 먹으려 하지 마세요. 그것에서 벗어나기 위해 텔레비전을 켜지 마세요. 한바탕 떠들어 그 에너지를 흩어지게 하려고 친구에게 전화를 하지도 마세요. 그저 가만히 있으면서 그것을 느껴보세요. 그냥 그 감정 속에 머물며 현존감을 느껴보세요. 그 감정에서 벗어나려 하거나 그 감정을 밀어내려 하지 않고 또 그 감정을 타인에게 전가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고요한 상태로 그 감정과 함께 현존한다면 당신은 바로 그런 감정 한가운데에서 평화를 찾게 될 겁니다. 그러니 강력한 감정이 생기면 그걸 그냥 내버려 두세요. 가만히 있으면서 그걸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과거를 놓아버리고 내면에 있는 아름다움, 사랑, 평화를 발견하는 방법을 알게 된 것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선물이었습니다.